처음 만화를 그리는 출판 형식이든 혹은 웹툰 형식이든 처음 만화를 그리다 보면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주인공을 바로 보여주지 않는 경우, 이럴 경우에는 혼선이 생길 수 있어요. 바스트 샷과 이렇게 롱 샷이 같이 세트로 왔을 때 유하님의 콘티를 좀 볼 건데, 이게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인물을 맡은 대륙의 사제들이 북쪽 섬으로 떠나던 중에 저주받은 숲을 지나게 되고 괴수를 만나지만 가까스로 통과한다. 숲을 통과한 그들은 마침내 북쪽 섬으로 갈 수 있는 항구 도시를 바라보며 1화가 끝난다. 막 여기서 보면 독수리가 날아서 막 깃털이 날리고 조연이 이렇게 막 보면서 새가 있어 라고 보여주고 새가 어이 하면서 이제 누가 어깨를 잡는데 그죠? 그리고 놀라고 나서 다시 쭉 자네 모여있지 않고 어디 정신 팔려 있어? 라고 하고 이제 서로 대화를 하면서 저게 새가 있다. 근데 요 대화 흐름 되게 재밌어요. 몰입도가 있거든요. 우리가 새를 본다고 그렇게 놀라지 않을 텐데 이 사람은 왜 그렇게 새를 보면서 놀라지? 하면서 뭔가 있나 봐 하면서 이렇게 쭉 보게 돼요. 이 숲은 새가 날아갈 수가 없는 곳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A가 이렇게 또 좀 놀라면서 사사사사삭 이렇게 효과음이 막 들려요. 그리고 이제 을씨년스러운 숲을 배경으로 두 사람이 작게 보이고 이제 그런 식으로 연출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 또 고단하니까 헛게 보이나 보다. 내려가기 전까지 좀 쉬자. 쉬는 게 좋겠다. 얘기를 듣고 자, 우리도 가자, 갑시다 하면서 이제 B라는 인물이 A를 이렇게 끌고 이동을 하는. 근데 이동을 하는 중에서도 막 바람 불고 막 너무 뭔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막 풍겨요. 그리고 그 바람이 부는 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등도 넘어지고. 그쵸? 기만자 너무 이미 재밌죠? 새로운 인물 D랑 C가 등장해요. 그러면 D랑 C가 등장을 하면서 아, 바람의 방향이 영 좋지 않다. 이대로 있으면 괴수들한테 우리 위치가 노출될 것 같다. 그럼 여기서 딱 본 사람들 입장에서 아, 얘네가 있는 이 숲이라는 곳이 괴수가 등장하는 세계관이고, 그리고 새가 날지 않는 뭔가 자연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세계관과 다른 장르가 SF 쪽인가? 이렇게 하면서 천천히 스며들 수 있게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그러고 나서 어서 출발하지. 숲의 끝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한 번에 통과해야 된다. 모두 알겠지만 우리는 대륙의 사명을 띠고 이곳에 왔다. 한 명도 잃지 말고 숲을 건너야 해. 큰 이제 각오를 하고 뭔가 준비를 하는 이제 그런 멤버들이 이제 보이면서 첫 컷이 끝나는. 처음 만화를 그리는 웹툰이 아니더라도 출판 형식이든 혹은 웹툰 형식이든 처음 만화를 그리다 보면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주인공을 바로 보여주지 않는 경우, 이럴 경우에는 혼선이 생길 수 있어요. 보통 처음 보는 캐릭터를 우리는 아, 얘가 주인공이구나 하고서 몰입을 하면서 봐요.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이를테면 첫 화에서 그냥 사라져. 그러면 뭐야, 얘가 주인공 아니었어? 이런 약간 혼선이 생길 수 있고, 심지어 A라는 인물이 등장을 했어요. 근데 그 인물이 갑자기 죽어요. 몰입을 막 하다가 얘가 막 다칠까봐 노심노사 하면서 막 보다가 뭐야, 죽었네? 뭐야, 얘 주인공 아니었어? 이런 식으로 약간 몰입을 했던 거에 의한 배신감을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무조건 면 초반에 뭐 엑스트라처럼 등장하는 인물들이 좀 필요하다. 예를 들면 냅다 얼굴 딱 등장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이를테면 이런 방법이 있어요. 주인공이 이렇게 등장을 해야 되는데 앞에 좀 설명을 해줘야 된다. 그러면 예를 들면 막 건물을 좀 외관을 좀 더 그 외벽이나 이런 걸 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를테면 사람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다. 그러면 사람들의 얼굴을 자세히 안 그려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앞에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 사람도 있고 뒷모습도 만약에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예를 들면 뭐 이렇게 걸어가고 있고 인물들이 있는데 묘사를 좀 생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막 이러면서 천천히 보여주다가 딱 등장을 주인공이 할 때는 좀 자세히 보여주는 거죠. 아, 봐봐, 얘가 주인공이야 하면서 이렇게 찬찬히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이건 정말 많이 보게 되는 미스 중에 하나인데 배경이나 장소가 바뀔 때가 있죠. 예를 들어서 주인공이 첫 시작에 막 함 하면서 일어났어요. 하품을 하면서. 근데 일어났을 때는 얘가 첫 시작은 집이었어요. 그러면 첫 시작 첫 컷에서 예를 들면서 함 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하품을 하고 있는 컷으로 시작을 했다. 근데 그 다음 컷에서 요런 배경 컷이 들어가면서 아, 배경이 지금 본인의 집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를테면 함하고 일어났는데 만약에 배경이 책상에 앉아 있는 거다. 그러면 얘가 일어나서 하품을 하고 있는 이 상황이 뭐 방과 후라든지 혹은 아침에 좀 등교를 좀 일찍 해서 하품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 배경과 장소가 바뀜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이걸 보면서 아, 얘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구나가 되는 거거든요. 누가 무엇을 어디서 라는 정보를 이 인물이 보이는 버스트 샷과 이렇게 롱 샷이 같이 세트로 왔을 때 뭐를 헷갈리지 않고 사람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먹고 있는 컷을 넣어줄게요. 막 이렇게 뭔가 먹고 있어요. 요 중간 사이에 그냥 아무 컷이 없이 뭐 이를테면 밥 먹어 라고 하고 엄마가 어, 알았어요.
하면 그냥 집에서 아, 밥을 부모님이 차려주셔서 먹는 상황이구나 라면서 이 상황에 대한 정보가 전달이 되죠. 근데 만약에 학교로 가서 만약에 급식을 먹는 상황이다. 그러면 보는 사람들에게 얘가 그러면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설명을 해주려면 컷이 추가가 돼야 돼요. 그거를 long shot이나 extreme long shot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를테면 장소가 바뀌었다. 그러면 그다음에 학교를 보여주는 전체 전경샷이 있고 그다음에 급식판을 들고 있는 주인공을 보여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장소가 변경됨에 따라서 배경이 하나 더 들어가줘야 돼요. 전체 연출의 템포들을 쭉 봤을 때 굉장히 웹툰의 호흡으로 너무 좋거든요. 그게 왜 좋다고 느끼냐면 웹툰을 보시는 분들이 스크롤을 이렇게 쭉 넘기면서 후루룩 후루룩 보거든요. 대체로 휙 보는데 그 휙 보는 속도감에 맞춰서 굉장히 템포를 천천히 초대하듯이 그렇게 연출을 잘 짜셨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굉장히 좀 약간 스산하고 음산하고 좀 뭔가 기묘한 느낌이 드는 그런 장소인가 보다. 이 숲이라는 곳이 굉장히 좀 이상한 그런 곳인가 봐 하는 것을 천천히 보여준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정신 팔리지 말고 빨리 우리 모임 있는 장소로 이동하자라고 했었잖아요. 이 다음에 이동한 곳에서의 여기 컷이 하나가 빠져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배경이 바뀌었다는 것에 맞는 배경 정보값이 없는 거예요. 약간은 하이 앵글 정도로 해서 자, 이제 우리도 가자 하고 휘잉 하고 챙그랑 아, 일로 넘어왔구나 이런 식으로. 아, 저기 설명 잘 못한 것 같은데 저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통과하는 사람들이 잠시 쉬어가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화면 전환은 램프에서 전환된 거예요. 아, 램프랑 C, D가 한 공간이고 조금 떨어진 곳에 A, B가 잠깐 떨어져 나왔다가 다시 무리로 컴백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러면 그게 콘티를 처음에 읽었을 때 이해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이 A랑 B를 보여주고 나서 바로 C, D가 등장을 하는데 우리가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얘랑 얘는 다른 공간에 있어 라고 머릿속에서 내가 막 구현을 하잖아요. 근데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얘네 둘이 한 공간에 있나? 그 공간에 같이 있는 사람들인가? C랑 D는 그러면 뭐지? 이런 식으로 헷갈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헷갈릴 수 있게 하는 연출들은 가능하면 빼면 뺄수록 좋아요. 여기서 이제 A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친절하게 보여주겠다. 그러면 이제 이 챙그랑 하고 휙 하는 컷이 요 사이에 들어가고 A란 인물이 등이 쓰러졌어요 라고, 참고로 요게 등입니다. <laughs> 램프가 이제 쓰러졌어요. 근데 요거를 한번 멀리서 보여주는 거죠.
다 한 컷 한 컷 그려주는 게 설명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 그러면 이제 해줄 수 있는 게 그때 한편에서는 하면서 이제 나레이션 넣고 약간 템포를 좀 띄워주는 거죠. C가 준비 중이었다. 도 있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말씀하신 대로 유하님이 느끼신 대로 훨씬 친절하게 설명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그 친절하게 설명하는 게 굉장히 잘 됐어요. 그 호흡이라든지 스크롤 방식으로 이해한다고 했을 때도 굉장히 이해가 잘 되거든요. 저도 그 계속 출판 만화 형식으로만 계속 연습을 하다가 웹툰 방식으로 좀 연습을 해보고 있거든요. 요즘 웹툰 형식이 너무 재밌게 보여서 처음에 템포들은 찬찬히 흘러가다가 뭐 1페이지, 2페이지 이렇게 만들잖아, 페이지를. 그러면 <laughs> 한 3페이지까지는 호흡이 괜찮다가 한 4페이지, 5페이지, 6페이지로 넘어가면 너무 컷이 호흡이 빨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마치 말을 하는 느낌으로 표현을 하자면 처음 시작할 때는 자, 유하님, 제가 한번 설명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해가 좀 되시죠? 이렇게 설명을 하듯이 천천히 템포가 가다가 한 4, 5, 6 넘어가면 유하님, 제가 그러니까 지금부터 만화를 좀 그려볼 건데 지금 이해 가시죠? 자, 다음 템포 넘어갈게요. 이런 식의 느낌이 드는 거죠. 뒤로 갈수록 너무 빨라져. <laughs> 그래서 왜 그럴까 했더니 그 초반의 템포들이 유지가 되지 않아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글로 한번 써봤어요. 그 한 페이지에 들어가면 좋겠는 내용들을 한번 타이핑을 해봤거든요. 근데 타이핑을 해보니까 그쵸? 무슨 소리인지 완전 알겠죠? 그 페이지는 길어봐야 한 5줄 정도 분량이 글로 나오는 거예요. 1페이지에는 글이 빼곡한 거예요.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 <laughs> 막 등장인물 새로 등장하고 여기서 막 이 캐릭터는 이 말을 꼭 해야 되며 장소가 바뀌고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Drop the beat. <laughs> 그래서 이거 유하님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짜실 때 그림으로 냅다 일단 제가 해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유하님이 너무 초반에 완벽하게 하려다 보니까 시작을 못 하시니까 일단 그려보세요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시작은 스타트는 너무 잘 끊으신 거고 다음 이야기로 넘어간다고 하면 어떻게 하면 호흡을 일정하게 유지를 할 수 있을까? Drop the beat가 아니라 <laughs> 글을 다시 한번 글 콘티를 주르르륵 적지 마시고 한 페이지 분량. 저는 이제 연습장에다 혼자 콘티 짜볼 때는 어떻게 짜냐면 4개를 짜거든요. 여기 한 줄에 들어갈 분량을 하나가 딱 정해졌으면 그 분량이 글 콘티가 만약에 3줄이다. 그러면 3줄에서 너무 적어지거나 많아지지 않게 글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까처럼 막 갑자기 drop the beat가 되면서 막 하고 싶은 얘기 너무 많아가지고 전개가 너무 빨라지는 이제 요런 상황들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뒤로 갔더니 한 페이지 분량이 막 이만큼이 한 페이지 분량이었다. 그럼 얘를 쪼개서 얘 한 피, 얘 한 피 이렇게 두 페이지로 쪼개는 거죠.